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호세아서, 구약성경 호세아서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서 봉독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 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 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게 되면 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속담에 보면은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겠지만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사랑하기는 어렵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 만큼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기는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목자 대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다 양 같아서 제 갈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양 울타리 속으로 들여 보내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내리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한번 깨닫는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호세아에게 이런 부당한 결혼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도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여러분은 처음에 호세아서를 읽을 때 호세아 선지자의 결혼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 의문을 가져보았으리라고 봅니다. 특히 호세아에게 명령한 음란한 여인 디브라임의 딸 고멜과 결혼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이 명령은 우리로서는 조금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힘든 결혼을 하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밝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호세아가 하나님께 대한 큰 항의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호세아에게는 물론 불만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호세아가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 선지자가 크게 동요함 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실천에 옮기고 있는 이유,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그 해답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나려면 하나님께서 근본적인 수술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 구절에서 아주 흥미로운 점이 발견됩니다. 호세아는 북왕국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선지자였는데 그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으로 누구만을 기록하고 있어요? 여로보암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왕들은 여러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을 여로보암만 지목해서 언급했을까요? 이제 북이스라엘은 더 이상 영적으로 기대할 것이 없음을 호세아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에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고 호세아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혈통이나 민족적인 세상적 관심으로가 아닌 하나님 중심적이고 신앙적인 관점으로 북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관점에서 볼 때 남유다에게는 아직도 그들의 선조들의 신앙을 따라서 살아가려는 열정이 남아있다고 보았고, 북이스라엘에게는 어떤 희생의 가능성도 희박하다는 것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영광스러웠던 북이스라엘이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선조들의 신앙을 북이스라엘 왕에서부터 그들 백성들까지 헌신짝처럼 다 버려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여로보암 시대는 북이스라엘이 아주 부강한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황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영적 기갈이 최고의 이른 시기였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가난함을 보지 못하고 육적인 부요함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이 가난한 자들이면서 아직도 살만하다는 이유로 절박해질 줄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시는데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차지도 뜨겁지도 않으니 내가 토하리라. 겉으로 보기에는 부자 같은 교회같이 보이지만 자만하고 바리새적인 외식을 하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주님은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본 것입니다. 주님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을 두드렸지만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들은 척도 안 했고 주님의 권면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들로 회개해야 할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런 은혜와 평강 교회 성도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의 육적인 부요함 때문에, 자기들의 육적인 배부림 때문에 영적인 빈곤이 찾아온 것을 몸으로 피부로 느끼지 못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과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에게 남겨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벌을 주고 채찍을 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사랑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런 내리사랑이 하나님의 그런 헤세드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회복 불능 상태를 상징하는 사람들이 호세아가 결혼해야 하는 고메르 모습입니다. 이것은 3절에서 9절에 성경에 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자녀들의 이름이 주는 의미인 것입니다. 성경은 고멜을 거명하면서 북이스라엘을 창기와도 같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고멜이 상습적으로 부정한 행위를 한 것처럼 상습적이고 즐거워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심장 속에는 음녀의 피가 흐르고 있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고멜의 모습이 누구일까요? 코로나19라는 팬데믹이 현대사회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하는데 현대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하는 원인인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친 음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기독교에게 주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회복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타이타닉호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큰 배가 침몰하는 그 순간에도 어떤 사람들은 하울경에 취해서 춤을 추고 노래하고 즐기고 놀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자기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마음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타이타닉호라는 배, 이 거대한 타이타닉호라는 나라, 이 거대한 타이타닉호라는 교회, 이 뱃속에는 음란과 하나님의 사랑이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성도는 선과 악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큰 배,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침몰하여 가는데 그 배에 탄 백성들은 세상을 바라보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육에 젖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누군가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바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성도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대의 호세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드러내놓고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정말 이 시대에 용서받지 못할 죄 많은 고멜입니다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근본적으로 치유와 회복의 과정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의 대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 대가를 하나님 앞에 지불해야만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근본적인 치유를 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도덕적인 것으로 그것을 치유할 수는 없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한 존재가 변화되는 길은 반드시 누군가가 대가를 지불해야 하고 그 대가를 지불할 때 하나님께서 사랑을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장기 고멜에게로 가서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는 것은 그에게 대가를 지불하는 사랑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아픔이 없는 사랑은 존재하기가 힘이 듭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랑에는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그 수고와 눈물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인내가 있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가 없으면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날씨는 춥고 땅은 빙판인데 그 길을 헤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것도 인내이고 그것도 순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예배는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 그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가를 지불하는 사랑의 최절정에 놓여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위하여 남편이 되어주는 것이 대가였다면 우리 예수님은 고멜같이 추한 우리를 위하여 죽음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원리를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성도의 섬김과 희생적인 사랑이 동반되어야만 아직도 회복되지 못한 이 시대의 고멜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멜이었을 때, 우리가 추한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했습니다. 그 희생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희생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를 위해 희생했다는 그 인식이 나에게 굳게 자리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도 대가를 지불하는 사랑으로 상대에게 해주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야 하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고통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눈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 헤세드의 사랑, 파토스의 사랑, 이 사랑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 앞에 서기 전에 먼저 호세아가 하나님 앞에 서서 고멜을 바라보았듯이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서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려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서두에서 말씀했지만 호세아는 단지 하나님께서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는 말씀을 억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나에게 주실까? 이렇게 의문을 호세아가 품었을지라도 그가 결국 순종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고멜과 같은 자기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고멜이 음란한 여자라고 말하기 전에 나는 고멜보다 더 못한 그러한 사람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먼저 고백하고 자기의 겸손을 드러냈을 때 고멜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멜 같은 자신을 기다리다 멍이 들어버린 하나님의 아픈 가슴을 보게 되었을 때 호세아가 고멜을 용서할 수 있고 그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고멜보다도 더 악질적인 고멜이라는 점을 알게 되었을 때 호세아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터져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회개의 눈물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기쁨이 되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세아가 참으로 승복하기 힘든 명령을 자원하는 심령으로 받아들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집요한 사랑으로 고멜 같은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아오셔서 마침내 그를 발견하시고 변화의 지점으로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이 뜨거운 사랑에 사로잡혀서 자신이 바로 고멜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의 목표는 우리의 꿈을 우리의 방식대로 이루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촛불 앞에 촛농처럼 녹아내릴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어떤 명령이라도 순종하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